왜 기초연금을 받아도 생활이 나아지지 않을까? 기초연금과 생계급여 둘 다 받을 수는 없을까? 노인 빈곤 정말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이런 질문들에 대한 해답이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볼견복지부와 함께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볼견복지부입니다. 최근 정부에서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기초연금과 생계급여의 연계를 끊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그동안 기초연금을 받는 시니어분들이 생계급여를 받을 때 실질적으로 혜택을 받지 못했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기존에는 기초연금을 받으면 생계급여가 줄어드는 구조였기 때문에 많은 생계급여를 받으시는 시니어분들이 기초연금의 혜택을 제대로 누리지 못했습니다. 예를 들어 김영금님이 기초수급 생계급여를 50만원 받고 있었는데 기초연금으로 33만 4,810원을 받게 되면 이 금액이 소득으로 간주되어 생계급여에서 그만큼 삭감되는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정부는 기초연금을 받더라도 생계급여가 줄어들지 않도록 보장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극빈층 시니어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기초생활보장 수급자인 시니어분들도 기초연금의 혜택을 온전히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정책 변화가 가져올 긍정적인 효과는 여러 가지입니다. 첫째, 어려운 시니어분들의 소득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초연금과 생계급여를 모두 받을 수 있게 되면 실질적인 소득이 늘어나게 되어 소득이 증가하게 됩니다. 둘째, 노인 빈곤 문제 해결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정책은 시니어분들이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형평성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제 모든 시니어분들이 공평하게 기초연금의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정책 변화가 실제로 잘 시행될 수 있을까요? 정책이 발표되는 것과 실제로 시행되는 것은 다르기 때문에 앞으로의 과정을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부의 공식 발표를 잘 살펴보는 것과 함께 주변의 기초연금이나 생계급여를 받고 계신 분들의 불편한 점, 개선했으면 하는 점 등의 경험을 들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기초연금과 생계급여의 연계 중단은 노인복지 정책에 있어 중요한 변화입니다. 이 변화가 정말로 시니어분들의 삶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중요한 이슈에 대해 계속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볼견복지부에서는 정부의 정책 발표와 관련한 내용들을 자세하게 살펴보고 구독자님들과 도움이 되는 정보로 함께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볼견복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